여러분, 달의 뒷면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? 달은 항상 같은 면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. 그 이유는 달의 자전주기와 공전주기가 같기 때문인데요. 이 때문에 우리는 달의 뒷면을 절대 직접 볼 수 없죠. 그렇다면 달의 뒷면에는 뭐가 있을까요? 오랫동안 사람들은 뒷면에 외계 문명이나 비밀 기지가 있을 거라며 수많은 음모론을 펼쳤지만 실제로는 천구백오십구 년 소련의 루나 삼 호가 달의 뒷면 사진을 처음으로 찍어 보냈습니다. 놀랍게도 달의 뒷면은 우리가 보는 앞면과 전혀 달랐는데요. 평평하고 넓은 바다 지형이 많은 앞면과 달리 뒷면은 거칠고 분화구가 가득했죠. 또한 이천십구 년 중국의 창어 사 호가 사상 최초로 달의 뒷면에 착륙하며 탐사를 진행했어요. 지금은 뒷면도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 있지만 여전히 미스터리한 부분이 남아있답니다. 혹시 달의 뒷면에 숨겨진 비밀이 더 있을까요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쇼츠도 기대해주세요.